와, 참치를 잡았네, 이놈이가.
야, 피 빼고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이대로 빼면 되지.
야, 대가리도 꺼먹어야 되겠다, 야.
참치를 잡았어? 대가리 버릴 거잖아.
아, 버려야지, 저거. 피 계속 나오네. 피 한번 뺐어야 되는데.
이거 진짜 참치예요, 이거?
저 대가리, 저 참치 대가리 있잖아.
죽었니?
가져가, 니 갖고 와, 뭐라. 라면 끓일 때 넣어 먹어라.
괜찮습니다. 왜 저희 나라에서 참치가 잡히죠?
잡히지, 동해안은. 이제 불피는 아니야.
참치 낚시 해볼까요?
해봐라. 니 낚시 안 한다며 아까 하라니까.
아, 참치 나오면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그 참치 문안주는 아니시나요?
니 먹어라.
아니, 아니, 아니.
집에 가져와라.
칼이 너무 안 든다.
손맛 어땠을까? 아,
야, 올리다 잡혔다, 올리다가.
진짜요?
그냥 아예 다시 그만해야지 감다가.
와.
개뽀.
<laughs> 어, 잠깐만, 형, 이거 뭐 좀 이상한데? <laughs> 왜? 그랬더니, 뭐 잡힌 것 같은데? <laughs> 그러고 올렸다.
야, 이거.
야, 영성아, 와서 저거 좀 구워줄래? 야, 이 굽다가 다 도망갔거든. 칼이 이렇게 안 드나? 사장님 왜 찾았어요? 캡틴 어디 간대? 엔진 뭐 스탠바이 아이가 또.
엔진 걸어야 된다고?
아니 나가는, 왜 갑자기 나갔냐 이거.
근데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?
근데 왜 다 조각을 내놨?
아, 이거는 간장 있어야 하는 거야, 이거? 와, 참치에.